안녕하세요. 네, 방비엥 왔어요. 우여곡절이 좀 있었지만 여기는 규모로 봤을 때나 서비스로 봤을 때는 어, 호텔이라기보다는 음, <laughs> 뭐라 할까요? 그냥 그 한살 살기 많이 하잖아요. 숙소 비슷한 느낌이 좀 납니다. 수건도 안 주는 것 같고요. <laughs> 뭐, 어, 룸에 의자도 없습니다. 하지만 음, 뭐 저렴하고 그래도 방은 깨끗합니다. 지금 시간이 그 라오스 시간으로 여섯 시 약 오십 분 정도 됐는데, 음, 살짝 배도 고프고, 어, 새벽은 어떨까 싶어서 나와봤어요. 또 할머니가 또 열심히 청소하고 계시네요. 같은 라오스인데, 어, 날씨가 비엔티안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낮에는 여전히 똑같이 덥지만 그 아침 저녁으로는 뭐 라오스보다는 조금 더 시원합니다. 아마 한 이, 삼 도는 차이 날 수 있지 않겠나, 음, 그렇게 봅니다. 근데 지형도 좀 다른 것 같아요. 비엔티안은 거의 산이 없는 평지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어, 방비엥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다 그래야 되나요? 음, 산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산들이 좀 뽀짝뽀짝해요. 우리나라는 완만한 산들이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뽀짝뽀짝한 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방비엥은 규모가 크진 않아요. 정말 우리나라로 치면은, 음, 면소재지? 면소재지 있잖아요. 면소재지. 그 정도 규모인 것 같습니다. 뭐 집들도 그렇고 크기도 그렇고요. 한국 분들이 많이 오기는 하나 봅니다. <laughs> 어, 여기는 노래방 같은데요. 뭐 거의 한글이에요.
이 옆에 숙소는 그 호스텔인데요. 어, 바로 입구에 이렇게 수영장이 있어요. 젊은 친구들은 여기서 그 한잔 먹고 잘 논답니다. 저도 한번 어, 시간 내서 한번 와볼까 싶네요. 저기서 맥주 파나 봐요. 맥주 사고, 어, 여기 광고 들어가 있네요. 그죠? 어, 젊은 친구들은 여기가 저렴하다고 그러더라고요. 한 삼천 원, 사천 원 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뭐 실제 금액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아주 젊은 친구들이 신나게 논답니다. 제가 한번 저녁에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유토피아구나. 유토피아, 유토피아. 음, 유토피아. Full body? 음, 유토피아. 노래방도 있고, 뭐 다른 것도 있나? 음, 아, 마사지가 있구나. 어, 보니까 여기 유토피아는 앞에는 마사지고 아마 뒤쪽인가요? 이 층인가요? 여기는 음, 노래방이 있네요. 음. 여기 미용실이네. 방비엥은 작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지만 곳곳에 그 관광 있죠. 관광, 이걸 뭐라 그러죠? 가이드하는, 가이드를 안내하는 이런 업소들이 어, 여러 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 호텔에도 보니까 저 플랜카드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 음. 도시가 작다 보니까 겸업으로 하는 데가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식당 같은 데서 환전도 되고, 식당 같은 데서 버스 티켓도 팔고, 여행 상품도 팔고, 어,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라오스에 와서 비엔티안에 있으면은 교통이 불편한 것 같지만 편하긴 하거든요. 이유는 그 인드라이브라든지 이렇게 있어서, 인드라이브, 저는 인드라이브입니다. 뭐, 뭐 로카도 있다 그러고 하는데 로카는 좀 비싸다 얘기합니다. 저는 인드라이브 이용하는데 저렴합니다. 그리고 호출하면 거의 십 분 이내 다 와요. 그래서, 어, 어려운 점을 잘 몰랐는데, 어, 이쪽에 그 방비엥은 택시가 안 보입니다. 인드라이브가 없는 것 같아요. 자세한 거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어, 여기는 아침 식사가 되는가 봅니다. 음, 음, 사바이디.
Morning, morning.
<laughs> 오케이, thank you.
네. 음, 뭐가 있을까요? 음, 어디 가나 있는 거는 이제 역시 꺼비야, 그죠? 쌀국수는 항상 있고. 근데 그 비엔티안의 식당 보면은 대부분 메뉴가 비슷비슷해요. 근데 시설도 안 돼 있는데 먹어보면 다 그런 대로 맛이 있습니다. 뭐 카페에도 음식을 파는 데가 많고요. 음, 피자도 하는구나. 피자 어떤 피자일까? 하하. 그냥 인스턴트처럼 나올까요? 냉동 도우에다가. 건너편에도 식당이 있네요. 어, 여기는 벌써 식사하는 손님이 있어요. 뭘까요, 메뉴가? 음, 여기도 쌀국수가 있고, 음, 좀 비슷한 것 같죠? 여기 치킨도 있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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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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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한국이에요. 네. 아, 괜찮아, 괜찮아요. 어, where are from?
I'm from Japan.
아, 재팬. 반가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음, 맥주가 있어야 되는데 맥주가 없네요. 어, 일본인 친구 두 분이 여행 오셨어요. 음, 음흠. 와, 정말 다양합니다. 그 주방 시설도 조그만한데 어떻게 이런 메뉴를 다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어쨌든 맛이 있어요. 어, 모닝글로리도 있네요. 어, 여기 메뉴 봤을 때는 어, 꼭 먹어보고 싶네요. 음흠. 와, 생선 요리도 있고 정말 다양하네요. 근데 의자가 이게 또 좀 독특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어, 보이시죠? 음, 이렇게 어, 춥나? 왜 바닥에 이불을 깔았지? 음, 여기도 궁금하네. 한번 와보겠습니다. 음. 맛있게 드세요. 네. <laughs> 네. 일본 분이에요. 여성 두 분이 놀러 오셨다네요. 음, 어쨌든 여기 있다가 한번 와보겠습니다.
원래 방비엥이 좀 액티비티가 좀 유명하잖아요. 뭐 블루라군 뭐 원, 투, 쓰리 이래가지고 음, 이런 게 유명하다 그러는데, 어, 한번 가봐야 되겠죠? 보트도 한번 타보고. 근데 여기 가보니까 어저께 저녁에 보니까 야시장이 여기 열리더라고요. 양쪽에 쭉 있죠. 어, 먹거리도 좀 있고, 그래서 한번, 음, 가서 먹어야겠다 생각은 했어요. 근데 여기 이전에 제가 저, 저녁을 먹고 갔기 때문에 여기서 못 먹었거든요. 음, 오늘이든 내일이든 한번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그냥 한 며칠 동안 있죠. 일이 생기면서 <laughs> 오늘 수염도 안 깎고 그냥 세수만 하고 그냥 나왔어요. 어떤가요? 봐줄만한가요? 어, 식당들은 조금 일찍 문 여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식당인데요. 이미 손님들이 많이 있네요. 딱 느낌이, 음, 그 중국 단체 관광객 같습니다. 음. 네, 중국 사람 많네요. 음, 중국 식당인가? 음흠. 아, 여기는 국수 전문점 같네요. 맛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손님 많아요. 아, 예, 맞습니다. 여기 은근히 맛집 같네요. 손님이 많아요. 지금 한 일곱 시 정도 됐습니다. 음. 반미를 먹었는데 여기 반미 전문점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속에 들어간 어떤 그 토핑 재료는 좀 빈약했는데 반미빵은 상당히 맛있었어요. 아마 이 근처 어디선가 이제 만들어서 공급해 주는 것 같아요. 빵은 확실히 그 바게트가 국내에서 먹는 것보다는 어, 확실히 맛있었어요. 여기 이마트라고 마트가 하나 있는데요. 한국 분이 운영하신다 그러더라고요. 내 친구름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저기 콕이라고 그 고깃집 있잖아요. 체인점 저 멀리 간판이 보이네요. 아, 저기까지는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저께가 일요일이었잖아요. 이제 방비엥하면 사쿠라가 유명하다 그러대요. 사쿠라바 매어 터진대요. 근데 어저께 토, 토요일 날은 많았대요. 근데 어저께는 제가 살짝 들려봤는데 손님이 별로 없었어요. 아마 일요일 저녁이라 그런가 싶기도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외 나오면은 거의 로컬 음식을 먹지 한국 음식은 잘 찾지 않습니다. 하지만 또 그 현지 음식이 마음에 안 들어서 한국 식당 가는 분들이 꽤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기 고깃집까지는 가보겠습니다. 제가 고깃집은 비엔티안에서 한번 가봤거든요. 어, 뭐 그런 대로 괜찮았습니다. 일단 메뉴가 다양하고요. 뭐 김치 관련된 요리도 있고, 뭐 보통 라오스가 그런 것 같아요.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전문점 개념이잖아요. 뭐 삼겹살이면 삼겹살, 뭐 스테이크면 스테이크, 아니면 뭐 한정식이라든지 아니면 순대, 분식 이렇게 구분되어 있잖아요. 근데 라오스는 좀 그러지 않아요. 라오스는 식당에서 거의 모든 메뉴를 취급한다? <laughs> 예를 들면 고기 한국 식당은 고기 위주잖아요. 하지만 떡볶이도 있습니다. 나이트 가도 떡볶이 있는 데가 있어요. 한국하고 많이 다릅니다. <laughs> 여기는 참 오토바이 잘 타니까 친구가 둘이 저 타고 가면서 있죠. 말하면서 가요. <laughs> 하긴 이 친구들은 일상이니까 오토바이 타는 게, 그죠? 음, 여기는, 음, 이게 고기 그 집인데요. 열 시 오픈한다고 되어 있네요. 열 시 오픈하고 끝나는 시간은 열한 시네요. 거의 한국에서 많이 그 시간대 영업을 하잖아요. 뭐 한국 식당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 비슷한 시간대입니다. 라오스는 이제 비엔티안 봤을 때 아침 식사 되는 데가 참 많았거든요. 오히려 저녁 장사 안 하는 데들이 있었습니다. 음, 오토바이. 오토바이를 렌탈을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자꾸 드네요. 아니면 이렇게 톡톡 저렇게 타고 다녀야 되거든요. 톡톡. 어, 지금 이분들이 아마 그 여행지를 가시는 분 같아요. 일찍 이렇게 그 세트로 있나 봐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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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타는 거 있죠. 음, 저분들도 예를 들면 블루라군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뭐 바기오인가요? 뭐 그런 거 뭐 탄다든지 그럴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발소, 이발도 하고, 어, 여기 기소지 다 하는 것 같아요.
어차피 제가 한 번씩은 들려야 할 때니까 한번 <laughs> 마사지. 관광객분들이 주로 다니는 데는 시내만을 봤을 때는 거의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 네. 어, 저기 불 피는 데가 있네요. 고기 굽는 데 같으니까 한번 저기까지만 가보도록 할게요. 계속 연장되네. <laughs> 제가 이제 육십 살이잖아요. 육십사 년생. 어, 제가 어렸을 때 아마 열 살 전후였던 것 같습니다. 음, 저희 친척분이 한 분이 뭐, 그, 그 큰 집이라서 거기에서 이제 제사를 모시잖아요. 어, 그러면 그, 그 집에 오토바이로 태워다 준 적이 있었어요. 그때 생각해 보니까 오토바이가 정말 큰 재산이었는데 여기가 그러네요. 딱 그런 느낌입니다. 와, 이 뭐 하는가 했더니 고기를 굽네, 아침부터. 이, 이거, 이건 진짜 꿀이다. 이거 먹어야 된다, 이거. 와, 뭐지? 고구마도 굽고요. 여기 아침부터 손님 많아요. 고구마 굽네. 와, 고구마. 근데 느낌이 약간 물감자 느낌인데, 물고구마? 제가 고향이 제주도인데, 제주도에서 고구마가 이렇게 큰 고구마들이 물고구마였거든요. 음. 네. 여기는 약간 스낵 느낌이 좀 많이 나고요. 저는 고기를 좋아하니까, 술을 좋아하니까 바로 옆에 또 굽네, 이거. 뭐야, 이거? 와. 어, 이거 먹어야 되겠다. 어, 그. 근데 딱 느낌이 고기만 먹나? 술은 없나?